성대한 공연을 기대하겠네. 함께라면 왜 굳이 거기서 변태하려는 거지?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고.
무슨 일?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대군주가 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 네, 무슨 일? 네, 우방, 우방, 계속하세요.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예, 예. 아이씨고.
거기서는 변태가 불가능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알겠습니다.
그럴 만한 광물이 없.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무슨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가자. 네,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지런히 광물을 모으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안 좋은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뭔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후방 지원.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무슨 일이죠? 네, 후방 지원. 계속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착륙 지점을 바꾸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우릴 그냥 지나칠 수는 없을 것이다.
뭔 일 있어요?
대군주를 더 만들거나 계속 버벅대던 부속 건물 준비 완료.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적이 우리 부속 건물 완료를 시작했. 이제 사용해라.
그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합니다. 그래, 잘 지켜봐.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무슨 일?
그럴 만한 광물이 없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병력에 공격받고 있다.
이 상황을 통제해야 하네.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무엇을 처치하지? 준비됐습니다.
무슨 일이죠?
이미 누가 차지한 땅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승리는 우리의 편 훌륭합니다. 갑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유능하군. 부속 건물 준비 완료.
당연하죠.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생각이십니까? 당연하죠.
안 좋은 일인가요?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후방 지원.
계속하시죠. 갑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훌륭하군요.
저그를 풀어라. 그럴 만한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동맹의 지원군이
나한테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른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처치할까요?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 발밑의 땅을 방사능에 오염시켜라.
무엇을 처치할까요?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너희 모두의 피로 이 결과를 얻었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고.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하네.
계속하시죠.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자.
적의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려.
무엇을 처치할까요?
새로운 진화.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우리와 다를 게 없군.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광물을 모으라고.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당연하죠.
저그 진화가 끝났다고 하는가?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잘 자라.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과 교전을 시작했다.
마음에 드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병력의 저그를 풀어라. 이 상황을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
무엇을 처치할까요?
계속하세요. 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동맹이 또 위험에 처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
새로운 진화. 우리와 다를 게 없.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알렉산더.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야.
적이 공격을 시작했네. 합리적 결정을 내리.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진화 완료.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을 약화시켜야 한다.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해 동맹이 기지를 잃게 생겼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준비 완료.
저그 진화 베스핀이 더 필요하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진화 완료. 아름답지 않은가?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준비하십시오. 열차가 또 하나 움직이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선택의 여지가 없구나. 널 구성하는 원자와 작별 인사나 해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놈들에게 탈출은 애초에 꿈도 꿀 수 없는 일이지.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해. 베스핀 가스가 턱없이 부족해. 동맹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자치령의 시민이 더 필요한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알렉산더가 출동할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고.
나중에 은혜를 갚을 수도 있겠지. 놈들을 말살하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어렵지 않죠. 목적지 설정. 전속력으로.
베스핀 확보량이 부족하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나만이 승리를 보증한다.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침투했다. 집중해라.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적과 교전을 시작했네.
에너지 목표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오염된 강타 사용 개시. 적이 우리의 동맹과 교전을 시작했다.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지구에서 했던 오리 사냥이 생각나는군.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